와, 이 친구들 다 귀여워.
좋아요. 그 코리도 머리 좀 빗어.
안 길어.
아, 우리 친구들이 나왔어요. 우리 그러면 여러분, 우리 친구들 뭐, 이름이 뭔지도 궁금하죠?
그러면, 그러면 네가 얘기해.
아,
너부터.
어, 이 친구 누군지 먼저 소개해 주세요.
아, 얘들아 반가워. 난 로이, 새로이야. 이제 예수님을 믿으니까 어? 꾸러기, 장난꾸러기가 되지 말고 날마다 새롭게 예수님을 전하면서 살라고 엄마가 지어주신 이름이지.
어,
반가워.
어, 너는 로이,
멋지다, 멋져.
어?
나는 코리. 잘생긴 코.
그런 것 같아.
이 친구는?
어, 안녕, 친구들. 나는 송이야, 송이. 하나님 말씀을 포도송이처럼 송알송알 내 마음에 맺고 싶어서 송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아우, 귀여워. 야, 그런, 그런 저 끝에 있는 애는 안 물어볼게.
왜 안 물어봐? 저 친구 이름 무슨 삼겹살이야?
삼겹살이거든.
이거
없어.
야, 네가 소개해라, 삼겹살아.
야, 너 지금 나한테 삼겹살이라고 했냐?
그래, 돼지 삼겹살 그래.
그래, 나 돼지야. 하, 연, 돼지.
아, 이름이 하면 되지.
그래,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여러분, 와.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예배.
하면 되지?
와, 우리 로이도 하나 이제 말해주세요.
어.
로이도 하나. 기도하면서.
아, 우리 친구들 기도하면 됐지?
어, 송이, 송이, 송이.
나, 나는 찬양하면 되지?
야, 삼겹살 넣어.
사랑하면 되지.
와, 여러분, 우리 지금 같이 얘기한 거 네 가지 다 하실 수 있겠어요?
야, 얘네 잘할 것 같은데?
근데 코리아 우리가 여기 왜 왔냐면요.
내가 찬양을 하나님께,
아, 다 같이. 누구를 위해서 찬양할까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께 찬양하러 온 거지, 얘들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돼지도 찬양하네, 돼지 지금.
할렐루야.
왜 이래? 우리 첫 번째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뭔지 송이가 말해주세요.
우리 왕이신 나의 하나님 같이 찬양할게요.
한 번만 부를게요. 한 번만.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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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니까 진짜 좋네요.
아, 너무 좋아.
찬양을
너희들은 안 하냐?
같이 해.
얘들은 하는 친구들이 아는 찬양을 해야지. 그러면
너희 어떤 거 하면 좋을까?
우리 친구들이 알만한 찬양 추천해 주세요.
아, 우리 친구들이 알만한 찬양?
아, 그래.
아, 얘들아, 너희들 뭘 잘해?
다 잘한다니까.
깜짝 놀랬지.
아니, 아니, 내가 있지, 여기 왔는데
깜짝.
아,
깜짝 놀랐어.
왜 놀랬는데?
아니, 천국에 온 것 같았어.
와, 맞아, 맞아.
아.
우와. 그래서 우리 같이 천국은 같이 찬양하면 좋을 것
아,
와, 우리 친구들 같이 하실 수 있겠어요?
같아.
와, 이 친구들 엄청 잘한다고 박수 치면서 천국은 같이.
크게 찬양할게요.
하나, 둘, 시작.
땅속에 아무도 모르는 곳 천국은 같이 땅속에 아무도 모르는 곳 이라네.
아무도 모르는 곳
아멘. 얘들아, 특별한 날에 우리 친구들 만나니까 진짜 감동이야.
어, 정말 행복해.
목사님 이렇게 우리 오늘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큰 은혜를 받았거든. 야, 니네들 잘할 수 있지?
여러분 우리 이사야 41장 10절 아까부터 계속 외웠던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까 앞으로 나가자!
아멘! 여러분 나갈 준비 되셨습니까?
아멘.
준비되신 친구 한번 크게 말해볼게요. 아멘!
아멘! 야, 하나님이 들으신다고. 아멘!
자, 이제 뭐 그만해. 우리 로이도 우리 오늘 소감 한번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우와.
로이야 얘기.
아니 진짜 깜짝 놀랐거든. 우리 친구들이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멋지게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정말 처음인 것 같아.
또 계속 놀랬네. 최고, 최고, 최고.
와 최고야 최고.
최고야, 최고, 진짜 멋져.
친구들 우리 오늘 전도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laughs> 우리가 누구를 하나님을 꼭 바라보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
진짜 멋있다. 아멘!
네.
야, 이제는 나진아, 누구? 삼겹살.
삼겹살.
하면 되지.
너 잠깐 삼겹살이라고 할 거야?
돼지. 어, 난 계속 할 거야.
아, 삼겹살은 맞지. 좋아. 내 이름처럼 기도하면 뭐든지 다 되는 거다. 알았지?
아, 알겠어.
끝났어?
끝났어.
그리고 송이도 한마디 하세요.
아, 나는 오늘 전도사님 말씀 듣고 다짐한 게 있어.
어, 진짜?
어,
얘들아! 얘가 다 지냈대.
나 다짐했어.
잘 들어야 돼.
무슨 다짐이야?
귀를 열어.
나 아침에 내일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 먼저 기도할 거야.
아멘!
학교 가기 전에 기도하고 학교 갈 거다.
오!
와, 여러분, 우리도, 우리도 다짐할 수 있을까요? 마음으로 한번 결심해보세요. 송이도 한대요. 우리 친구들 도전하시겠습니까? 우리 학교 가기 전에 잠깐 하나님께 기도하고 출발할 친구.
손 들어주세요! 저요! 다 들어. 사진 찍어요, 선생님. 뒤에. 손 들어. 손 들어. 그대로 손 흔들어. 손 흔들어라. 나 학교 가기 전에 기도하겠다. 흔들어.
너희들 다 약속한 거야?
손을, 손을 꿀꺽 당겨보는 거야.
하면 되지.
와, 우리 친구들 너무 도전합니다.
멋지다.
우리 오륜교회 교육부 친구들 멋지게 말씀드리면 얘들아.
다음에 또 올까?
어?
어?
여러분 다음에 또
진짜?
나, 나 또 오고 싶어.
너는 또 올 거야? 야, 야, 삼겹살 너는 올 거야?
난 구워지면 없어질걸?
야, 이 선생님은 어차피 오거든 다
난 내려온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날게요. 여러분 우리 또 와도 괜찮아요?
얘들아, 우리가 끝으로 인사할게.
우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처럼 친구들한테도 친구들아 사랑해 고백할게요. 다 같이 서로 할게요. 시작. 친구들아.
사랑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안녕.